강원교회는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하는 교회입니다. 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려면 그 말씀이 공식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공, 그때는 공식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는데도 그 말씀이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정말 우리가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려면은 그 공식대로 따라가야 되겠더라고요. 먼저 성령 세례를 받고 생명의 불세례를 받고 죄를 봐야지 우리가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개혁을 하려면 정말 우리가 그 율법의 믿음에서 우리가 머무르지 말고 또 은사의 믿음에서 머무르지 말고 생명까지 가야 되, 되는데 생명까지 가려면은 정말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 나를 죽여야 되니까. 내가 없고 오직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뜻대로만 살아야 되니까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우리 강원교회는 정말 이 온전한 말씀을 전하니까 이, 이 온전해지려면은 생명의 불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이 생명의 불세례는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다 다시 살아나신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생명의 불세례입니다. 그 세례를 받고 나서 우리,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죄를 우리가 봐야지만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온전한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이 강원교회는 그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으니 진짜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이렇게 뒤를 돌아다 보면 저도 열심히 정말 믿음으로 산다고 살았습니다. 열심히 진짜 십일조 열심히 잘하고 헌금 잘하고 진짜 보면은 봉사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해왔는데 진짜 내 안에 주님이 그때는 없, 없더라고요. 내가 알고 정말 섬겼더라고요. 알고서 그냥 온 거지 믿고 온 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정말 우리 교회가 이 생명의 말씀이 지금 유튜브로 나가고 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진짜 그렇게 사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그걸 알겠더라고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는 대화를 해보면 진짜 그 안에 생명이 주님이 안 계시다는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이 강원교회에서 목사님이 지금 이 온전한 말씀을 전하고 온전한 생명으로 행함으로 사는 지금 삶을 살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정말 듣고서 들어보고서 정말 내 안에 주님이 계신가 기도해보고 정말 내 안에 주님을 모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천국을 다 교회 다니면 주님을 믿고 정말 천국을 갑니다. 율법의 믿음에서도 천국을 가고 은사의 믿음에서도 천국을 갑니다. 근데 이 생명의 믿음은 이 정말 주님 앞에 신부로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어차피 주님을 우리가 섬기려면 신부로 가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명을 모시고 불세례를 받아서 생명을 모시고 진짜 신부로 가는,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에 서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게 진짜 교회 다니면서 힘들게 봉사하고 구제하고 살았어도 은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는데 생명으로 정말 거길 넘어서서 생명으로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신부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고 정말 우리가 거룩함이 돼야 되는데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정말 우리가 거룩함으로 살아야 된, 된, 됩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근데 똑같은 말씀인데 진짜 그것도 주님께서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주님이 내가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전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내가 거룩할 수가 없잖아요. 거룩한 분은 주님 한 분인데, 근데 내 안에 주님을 모셨기 때문에 거룩하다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그 생명의 불세례를 받고 정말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살면은 그게 거룩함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나오는 거고 온전함으로 나오는 거고 계속 그렇게 자라가고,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원교회가 정말 이 온전한 말씀을 증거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들어봐도 저도 이제 다른 교회 목사님들 말씀도 많이 들어보고 합니다. 근데 이 온전한 말씀 증거하는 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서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요. 왜냐하면 이 생명의 말씀을 정말 온전한 말씀으로 서서 우리가 주님 앞에 신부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 앞에 그렇게 온전함으로 가서 진짜 주님 앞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내가 거, 거룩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거룩하니까 나 주님을 내 안에 모셨으니까 나도 거룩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거룩함으로 우리가 정말 갈 수 있도록 주님께 항상 기도하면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신가를 정말 기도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광원교회 말씀이 지금 유튜브로 나가고 있는데 이 온전한 말씀을 지금 증거하는 목사님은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전하다고 해서 정말 주님처럼 온전한 게 아니라 내게 주신 분량만큼 내게 주님이 삼십 퍼센트를 주셨으면은 삼십 퍼센트를 정말 내가 백 퍼센트를 채우면은 그게 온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육십 퍼센트 줘서 육십 퍼센트를 내가 백으로 채워가면은 그게 온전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하다고 해서 주님처럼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주님이 주신 분량만큼만 내가 온전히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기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가, 정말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을 해보시고 그 의심해보고 정말 기도해보면은 주님이 알려주십니다. 저도 그래 왔으니까요. 제가 그래서 한 번은 기도를 해봤습니다. 제 안에 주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왜냐면은 이렇게 봐서는 잘 몰라요. 바뀌는 걸 몰라요. 그래서 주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해봤습니다. 제가 주님 내 안에 모셨느냐고. 근데 기도를 하니까 주님 모셨다고 했는데 저는 세 번씩 기도를 해봤습니다. 세 번까지 해봤는데 세 번째 가서는 주님이 저한테 야단을 치더라고요. 주님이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있는데 왜 그러냐고 하면서 야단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다신 그 기도를 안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정말 내 안에 주님을 모셨는지, 그 부활하신 생명을, 주님의 생명을 모셨는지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광원교회 말씀이 정말 온전함으로 가는 것을 정말 듣고 우리 모두가 신부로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광원교회 말씀이 정말 온 세계로 이 말씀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신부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